삼월 십팔일 화요일. 어둠 속에 헤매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이사야 구 장 이 절. 어둠 속에서 헤매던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빛이 비쳤다. 어둠 속에서 방황하던 이스라엘 민족에게 찾아온 메시아의 도래는 단지 정치적, 군사적 해방만을 의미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영적으로도 깨어지고 상한 마음에 구원의 빛이 비치는 사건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 오래된 예언이 현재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어둠을 경험합니다. 우울과 불안, 상실의 아픔, 인간관계의 갈등 같은 내면의 어둠뿐 아니라 사회, 국가적 문제들로 인한 혼돈과 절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럴 때 큰 빛을 보았다는 말은 우리에게 희망을 전합니다. 그 빛은 곧 예수 그리스도이며 예수님이 빛으로 오심으로 영원히 끊어지지 않을 것 같았던 고통과 죄의 굴레가 끊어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순절을 보내며 나는 그 큰 빛을 얼마나 사모하고 있을까요? 혹시 문제의 심각성만 바라보느라 이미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의 능력을 간과하고 있지 않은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 깊은 어둠 속에서도 희망을 주시는 주님을 붙들며 그 빛 안에 머무는 선택을 해봅시다. 묵상 질문. 내가 경험하는 어둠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인가요? 지금 이 순간 그 어둠을 향해 예수님의 큰 빛을 선포한다면 어떤 변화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오늘도 은혜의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